안녕하세요, 세븐입니다. 자, 오늘 마침 일요일이고 그리고 제가 또 비번이에요. 비번이고 이래서 운동하러 왔습니다. 운동하러 왔고요. 제가 오늘 우리 초보 기사님들, 택시 기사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거 뭐냐면, 일단 수시로 운동을 해라. 네, 수시로 운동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체력이랑 완전 연관돼서 12시간씩 이렇게 앉아서 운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서 있는 시간이 많이 없어요. 서 있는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서 있는 시간을 자꾸 늘려야 돼요. 그래서 운동을 안 하면 안 돼요. 꼭 운동을 하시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재무님 어디 가시오?
날로 옮기러. 조금만 빨리 오지.
맨날로?
그럼 데리고 갔을 거야.
그래서 지금 저도 운동을 하러 왔어요. 운동을 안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꼭 명심하세요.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반바지가 진짜 타이트하고 막 터질 것 같았는데 지금 몇 달, 넉 달째 지금 들어가는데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바지가 조금 헐렁해요. 헐렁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확실히 이 앉아서 운전만 하니까 이게 줄어들어요. 근육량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운동을 해서 지금 빵빵한 데다가 이렇게 줄어드는 게 탁 느껴지는데, 일반 운동 안 하신 분들은 그냥 아마 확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운동을 꼭 해야 됩니다. 운동을 안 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 뭐 어떤 취미를 하나 가지셔가지고 운동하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제가 권장을 드려요. 지금 바지가 이 바지입니다. 이 바지인데 저 배도 나왔어요. 지금 배는 볼록하게 나오고, 네, 배는 볼록하게 나오는데 바지는, 다리는 줄어들어요. 헐렁해, 홀쭉해졌어, 홀쭉해졌어.
그래서 저도 이제 운동을 되도록이면 하려고, 휴일날 되도록이면 운동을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운동을 하십시오. 운동을 하시고, 되도록이면 운동을 하셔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도 운동을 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배드민턴을 너무 좋아해서 배드민턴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주차장을 지나서 체육관에 올라갑니다. 체육관에 지금 이렇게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개인 방송하십니까 또?
무지 덥다. 아니야. 무지 더워요. 운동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